사사기 이 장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어, 이 장 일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왔다고 돼 있는데, 이 여호와의 사자는 한번 길갈에서 나타난 적이 있어요. 여호수아가 전쟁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함께하면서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하고 동행해가지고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고 베이스 기지를 쳤던 곳이 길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왔던 여호와의 사자란 여호수아의 전쟁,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까지 함께했던 하나님의 천사를 가리킨다고 우리가 봐야 돼요. 그 천사가 아, 그동안 쭉 일을 함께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하다가 드디어 이제 민족이 전체 자리 잡은 거죠. 가나안 땅에 자리 잡고 할 때 이제 길갈에 있지 않고 보김이라는 곳까지 올랐다는 거죠. 보김의 본래 지명은 뭔지 몰라요. 하지만 그날 여호와의 이 사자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민족이 울었다 그래가지고 그곳 지명을 보김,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울었다라는 표현인 거죠. 우는 자들, 그런 표현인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 그 지명이 된 그곳에 와서 어, 제발 제발 너희는 가나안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꼭 지켜달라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전하되 이렇게 하는 거죠. 거기 일 절 후반부 보시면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제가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않겠다 할 때 이 언약이란 시내산 언약을 가리켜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언약했잖아요. 어? 가나안 땅 들어가서 너희가 그곳에서 정말 하나님 백성답게 산다면, 주의 말씀을 지킨다면 너희가 내 소유가 되어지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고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서로 약속했거든요. 그 약속에 대해서 누가 지키시겠다? 하나님께서도 영원히 지키시겠다. 지키실 테니까, 지킬 테니까 너희는 어떻게 해라? 이 절 보니까 결코 그 땅 들어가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섬겨서는 안 된다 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결국은 보니까 그렇게 부탁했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들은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상을 쫓아내지 가나안 땅에 있는 신들을 없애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는 그 신들이 함께 있는 이방신을 섬기는 신들, 어, 섬기는 문화가 있는 그 가나안 사람들이 있는 동안 그 가나안 사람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다. 어떻게 보면요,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사실 뭔가 새로 출발할 땐요, 없을 건 확실하게 없애야 되거든요. 가령 이사하셨잖아요. 이사할 때 버리기 아까운 거 있죠. 사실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가져가면요, 결국 나중에 보니까 안 써. 그죠? 안 쓰고 집에 짐, 뭐 아닌 게 아니라 짐만 되고 그래도 뭐 다른 것만 돼버려요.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에게도요, 사람에게도 확실하게 처리할 게 있어요. 그래서 끊고 맺는 게 정확히 한단 말이 있잖아요. 끊고 맺는 게 정확해야 될 게 필요가 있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는 다른 건 몰라도 반드시 할 게 있는데 결코 다른 신을 섬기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그러려면 다른 신들은 없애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이스라엘 이방 민족을, 그 가나안의 본래 민족을 없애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결국 그들이 뭐가 될 것이다. 옆구리에 앞으로 가시가 될 것이다. 그럼 이건 누구 이야기냐 그러면요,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말씀, 이 말씀 듣는 사람들의 후손들 이야기예요. 이 말씀들을 듣는 사람들은 결코 우상 섬기지 않을 거거든요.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너희 다음 세대가 다음 세대가 이 가나안 사람들과 함께 섞여가지고 너희 다음 세대에게 이 가나안 사람들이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다. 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요, 우리가 확실하게 해줘야 할 게 있는 거죠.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게 뭔가 물려주려면요, 우리가 뭔가 확실하게 끊고 맺어야 할 게 있어요. 그걸 자꾸 아이들 생각하고 조금 형편 생각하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확실하게 해줄 걸 못 해주는 바람에 그것이 아이들의 장래를 망치는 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다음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 육 절부터 십 절이 참 슬픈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읽어보죠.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거기 칠 절은 줄을 그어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사람들이 사는 날 동안은 다른 신 섬긴 적이 없다니까요. 누구만을 섬겨요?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요. 앞서서 보김이라는 곳에서도요, 울면서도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니까요. 다른 신에 제사 드리지도 않아요. 그럼 왜 울었겠어요? 자기 아마도 그분들이 울 때 그랬을 것 같아요. 자기 후손들이 결코 우상숭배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런 걸 기, 기도하면서 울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들은 섬겼어요. 그 다음 이게 슬픈 이야기라는 거예요. 팔 절 이하요. 눈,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다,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래서 십 절을 또 비교해서 줄 그어 놓으시면 칠 절하고 십 절이 딱 비교가 되죠. 그 다음 세대는 두 가지를, 두 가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다른 건 잘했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세대는요, 더 땅도 넓어졌을 수도 있고, 그 다음 세대들은 좀 더 부자가 됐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세대들은 좀 더 안정될 수도 있어요. 근데 딱 두 가지가 앞서 있는 세대와 다른 거예요. 첫째 뭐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행하신 일도 몰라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했단 말은 뭔 말이겠냐 그러면 율법을 배우지 않은 거예요. 말씀을 배우지, 배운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하여서 행하신 일을 알지 못했단 말은 역사를 배운 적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한결같이 두 가지 교육을 이야기하거든요. 하나는 역사 교육이고 또 하나는 성경 교육, 율법 교육, 말씀 교육이에요. 이 두 가지 교육은 반드시 해야 되는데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잘 보면 이 잘 섬긴 사람들, 하나님께 참 경외하며 살았던 사람들이 안 한 게 뭐가 있겠어요?
그들은 잘 섬겼다니까요. 근데 보니까 잘못했어. 뭘 잘못했느냐? 그 다음 세대들을 교육을 하지 않았어요. 제대로 하나님을 교육하지 않았어요. 말씀으로 교육하지 않았고 자기들이 경험한 하나님, 자기들이 만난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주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도 모르고, 그러니까 하나님도 모르고, 거기다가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하신단다 하신 부모님의 추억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럼 뭘 따라 사는 거예요? 자기 경험을 따라, 자기가 본 대로, 자기가 다르게 배운 대로만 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살아서 반드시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우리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교육하는 것이고, 우리가 체험한 신앙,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 우리가 만난 하나님 이야기를 꼭 들려주는 거예요. 그게 돼야 돼요. 그래서 그들이 그 다음 세대가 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하신다는 역사도 알고 그러고 자기의 삶의 자리에 주역으로 서야 되는 거죠. 이게 안 됐다는 거죠. 안 되니까 어떻게 됐나요? 십일 절 이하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다음 무슨 악인가요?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며 여호와를 진노하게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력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교육을 못하니, 안 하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또 하나님을 섬기려고도 한, 한다는 말도 안 듣다 보니까 대부분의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신을 섬겨버리는 거예요. 대표적인 신이 뭐냐 그러면 바알이에요. 바알. 그 바알과 함께 따라오는 여자 신이 있는데 아스다롯이에요. 우리 성경에는 아세라 그렇게 부르기도 해요. 바알과 아세라 또는 바알과 아스다롯 그러는데 이 두가 부부예요. 부부. 부부신으로 나오거든요. 이 부부신을 섬기고 그 외에 다른 신들을 섬겼다는 거죠. 근데 특징이 뭐냐? 참 슬픈 이야기인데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그러면 아버지 어머니가 누구를 택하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일 세대가 분명히 이야기한 거예요. 뭐라고? 너희는 하나님을 택해라. 다른 신 쫓아가서 안 된다 그랬는데 아버지가 어머니가 제대로 교육을 안 해놓으니까 그냥 택하라 말만 들은 거지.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 아버지 어머니가 물려준 하나님을 뭐예요? 버려버려요. 그리고 누구를 택해버려요? 다른 신을 섬겨버려요. 그러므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일이 당해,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 십오 절 이하 그들이 재앙이 나타나는데 여러 가지 벌이 나타나는데 십오 절 보니까 이것은 재앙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 같았대요. 이게 어디냐 그러면 거기 십오 절 옆에다가 써놓으셨으면 좋겠어요. 레위기 이십육 장대로라고. 레위기 이십육 장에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를 버리고 말씀을 안 지킨다면 이러이러한 재앙이 올 거야. 이러이러한 벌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거든요. 그 말씀대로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당한 재앙이나 또는 이스라엘 민족이 겪은 그 복, 어? 잘 되는 거 이런 모든 것도요. 다 하나님의 말씀에 레위기를 근거로 다 돼 있다는 거예요. 딱 그렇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거기 십칠 절에요. 줄을 좀 그어놨으면 좋겠는데 중간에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 이란 부분에 줄을 하나 그으면 길이 하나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들은 누구냐 그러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걸어간 길, 그 길을 속히 치우쳐 떠나서 안, 안 왔고 대신에 십팔 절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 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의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자, 거기 십구 절에 맨 뒷부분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이란 부분 나오죠. 길이 하나 더 나오죠. 앞서 조상들이 갔던 길이 있고 그 다음 뭐 어떤 길이 있어요? 패역한 길이 있는 거예요. 패역한 길. 이게 누구 길이겠어요? 가나안 사람들의 길이에요. 가나안 사람들이 섬겼던, 가나안 사람들이 다른 신을 따라 섬겼던 그 길이에요. 그 길을 갔다는 거죠.
자, 계속 좀 나머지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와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 여호수아의 손에서 모든 가나안 일곱 족속이 다 멸망된 게 아니에요. 쫓겨난 게 아니란 말이죠. 상당히 많이 남은 거예요. 많이 남아서 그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제대로 하나하나 보고 싶으셨는데 이스라엘 민족은 제대로 안 했다는 겁니다. 제대로 안 할 때 어떤 일이 왔어요? 재앙이 왔어요. 다른 민족이 쳐들어오고 핍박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슬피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 또 그건 또 못 보는 거예요. 자요, 우리가요, 우리 애들이 못마땅하면 진짜 마음에 안 들면요, 때때로 용돈 안 줄 수도 있죠. 옛날에. 뭐 지금이야 뭐 우리 김은경 성도님 용돈 안 줘봤자 도영 형제가 뭐 콧방이나 끼겠어요? <laughs> 자기가 알아서 할 텐데. 그죠? 근데 예전에 초등학생이나 그때는 어때요? 아, 엄마가 용돈 안 주면 진짜 목말르고 난리가 아니죠. 근데요, 진짜 그 딱 끊었다가 얘가 그 다음날 또 돼가지고 또 며칠 돼가지고 엄마 백 원만, 엄마 천 원만 하면 맨 처음에 안 돼, 안 돼 그러죠. 그러다가 근데 오늘 친구랑 만나기로 했어. 친구들 다 오는데 나만 없단 말이야. 막 그러면서 막 떼를 쓰고 아 정말 측은하고 하면 어떡해요? <laughs> 그게 엄마죠. 예. 하나님도 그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 괴로워하니까 누구를 보내셔서 사사라고 하는 분들을 보내셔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그 이방 민족의 괴롭힌 가운데서 구원해 내셨다는 거예요. 평안하게 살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평안하게 살게 해주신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이유는, 사사를 보내 그렇게 해주신 이유는, 마음은 뭐냐 그러면 너희 그러니까 이방 민족 섬기지 말고 나한테 와라, 이 이야기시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요, 안 그랬다는 거예요. 아니 우리 애들한테도 다 용돈 안 주다가 이제 이제 주면서 꼭 다짐을 받죠. 너 그러니까 다음에 다시는 그러지 마. 다짐 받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요. <laughs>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키워보면요, 이스라엘 민족이 보이고요, 하나님 이 사사기가 보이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는 것도 보여요.
사실은 하나님 말씀도 우리가 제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살아야 되는데 꼭 우리가 애들 같아요. 애들이 우리한테 대하는 것처럼 기어이 우리가 생각했던 건 기어이 해놓고 난 다음에 아 이거 잘못했어요. 다음엔 안 그럴게요. 다음에 또 안 그러가니요? 또 하고 있고 막 그런 것도 많아요. 근데 여기 이스라엘 민족이 이래요. 이스라엘 민족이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결국 문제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시간이 뭐냐 그러면 이 장이 바로 사사기 시대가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은 사사기 시대의 구체적인 내용이 아니라 사사기라고 하는 시대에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어요 하는 전반적인 이야기예요. 근데 이렇게 불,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서 눈앞에서 악한 일을 행하고 사사들이 도와줘도 악한 길을 버리지 못한 이유가 뭐라고요? 이유가 뭐예요? 왜 그렇게 됐어요? 여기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일 세대들의 신앙이 그 다음에 물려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맨 처음 시대 그 길로 그 다음 세대에 따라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사기 시대와 같은 그 다음 시대가 우리 아이들한테 또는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있지 않으려면요, 우리의 신앙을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다음 세대에게 정말 제대로 물려줘야 돼요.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과 함께했던 신앙 경험도 가르치고 그리고 반드시 그 길을 따라가도록 확실하게 교육시켜놔야 돼요. 확실하게 어릴 때 우리 품에 있을 때 그걸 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결국은 그들이 나중에 보면 엄마 아빠 있을 때나 앞선 세대가 있을 땐 약간 눈치 보고요. 그 다음에 자기 마음대로 해가는 그런 일이 있게 돼요. 이게 바로 사사기 시대인데 우리에게도 그러한 일이 오지 말란 법이 없어요. 성경 이런 이야기를 기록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런 일이 다시는 그 다음 누군가에게 잊지 말기를 원하셔서 그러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좀 잘 기억해 봐야 돼요. 우리가 잘 믿는다고, 우리가 잘 섬긴다고 그 다음 세대에도 잘한다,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잘하는 것이 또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잘한 걸 그 다음 세대가 잘할 수 있도록 교육시키는 거예요. 자, 아, 오늘 맥추 감사절인데요. 다른 것보다 여기까지 걸어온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품에 그래도 성실하게 걸어온 아름다운 걸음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김은경 성도님 뵙고서 여기까지 정말 주일 아침에 성실하게 예배하시고 참 그런 형편 속에서도 다른 분들 배려하시고 마치 진짜 집에 제일 큰 언니 같은 정말 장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여기저기 배려하시고 사시는 걸 보게 됩니다. 아, 정말 이런 분 만난 게 복이다. 참 큰 기쁨이다 하는 생각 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예배들을 준비할 때마다 기쁘고요. 네, 여기까지 잘 걸어오셨는데 이제 오늘 이후도 한결같이 저는 걸어가실, 걸어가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김웅영 성도님이 그렇게 삶을 사시는 것처럼 우리 도영 형제와 하조 형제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우리 참빛교회 모든 어린이들도 엄마 아빠들 잘 따르고 그리고 좋은 신앙 잘 물려받아서 그 다음 세대도 하나님을 한결같이 섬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에 오는 역사는 사사기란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바라보시는 그런 역사요, 우리 다음 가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전반기를 여기까지 마치고 이제 후반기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런 날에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가짐을 생각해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때때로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을 바라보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너도 이 사람처럼 하면 안 된다. 너는 좀 달랐으면 좋겠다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사사기를 보았습니다. 일 세대들이 역할을 한 가지 역할을 하지 않으므로 사사기라고 하는 불행한 시대, 하나님의 눈앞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고 패역한 길을 가고, 그리고 사사들이 도와주어도 결코 그 길을 버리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시간이 무려 삼백 년, 사백 년이나 흘러갑니다. 그래서 맨 처음 사람들이 신앙을 잘 물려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실감하고 보게 됩니다. 그만큼 우리 역할이 큰 줄로 믿습니다. 이천십칠 년을 후반기를 출발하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이 이 마음을 품고 우리의 해야 할 역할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우리 걸어갈 길들을 주님 안에 아름답게 잘 걸어갈 뿐만 아니라 이러한 주의 백성답게 걸어가는 걸음이 우리 다음에도 한결같이 이어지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